Chào, 안녕하세요여러분.어,สวัสดีทุกท่านครับឥឡូវយើងចូលមកមេរៀនរបស់យើងណាណាដោយសារតើយើងល្ងមិនចឹងសុំមកបានថតជាវីដេអូឲ្យយើងទេកាត់ពីផ្សំញទៅថតមកតាមសារនេះមួយហើយនឹងហ្នឹងហើយថាអញ្ចឹងយើងនឹងចូលដល់មេរៀនខ្លួនយើងចាប់1ដងយកនេះអានទៅខ្ញុំសុំចាំកន្លែងណាក្នុងខ្ញុំញមកអញ្ចឹងតោះ 와, 아름다운 여자예요. 자, 인천, 아름다운 여자. 아름다운 여자, 예, 같은 의미, 맞지? 여자는 그, 그스라이, 인천은 게그라냐 아름다운. 그치, 스트라이, 이거, 그치, 미리, 아이, 스트라이. 와, 아름다운 여자예요. 자, 여러분, 한번, 여기, 예, 주세요. 네. 여러분의 친구는 어떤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의 친구는 어떻게, 어머니, 응, 어, 하니, 그, 질문으로, 어떻게 했나, 그리고, 어, 마지막. 자, 한번, 여기, 자, 예쁘다, 아름답다, 재밌다, 어, 멋있다, 재밌다, 친절하다. 자, 한번, 은, 니은, 바꿔서, ស ਾਇ ង해요ចំណឹងគឺប្រប្រាស់ដោយបដោទ្រង់លឹងងារឆានិយាយពឹងតើជីកនេះគឺជាវាទូដាអូយតានចងនេះតានជីពឹងទៅចាឬក៏អឺនាងនងនិយាយថាស្ត្រីដែលស្អាតគឺគំមនុស្សដែលស្អាតនិយាយតាមបែបចាជីពឹងសារ៉ាមីអឺគឺជីមនុស្សដែលស្អាតជាមនុស្សដែលស្រស់ស្រស់ស្អាតវិញមនុស្សស្អាតណាមនុស្សដូចមនុស្សដែលស្រស់ស្អាតរឹមបកតាទៅជាវិញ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자, 멋있다. 멋있는 사람이에요. 자, 재미있다. 재미있다는, 자, 재미있는 사람이에요. 자, 하렘만지 재미있는. 전선님 브라카오이나, 자, 아우더민, 받침, 상실, 그리고 나에게, 자, 는. 전성도 지 짱거라. 네. 다음에, 친절하다 친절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네, 아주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한번 그림을 보세요. 자, 여기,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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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예요? 자, 여기는 학교예요, 그렇죠? 자, 여기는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뭐 식당 앞이에요, 아니면 회사 앞이에요. 이제는 그 나카나 나카무코 전리탄 두건 나카무코 혼그죠자 여기는 학교죠. 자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아요. 자 모두 자 사람이 모두 몇 명이에요? 자 모두 사람은 누곱 명이에요. 자 여자가 몇 명이에요? 여자가 여자가 두, 아우 어, 두 아니에요. 여기도, 자, 네 명이에요. 자, 네 명이에요. 네, 아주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한번, 자, 대화를 같이 할 거예요. 자, 한번 선생님 읽어 드릴게요. 자, 이리나 씨와 남자가 어디에서 만났어요? 이리나 씨가 បានចាហាន់ទេ무엇을주문했어요ចាអញ្ចឹងតាបរស់ម្នាក់នេះបរស់ម្នាក់និងនារីអេលីណាកញ្ញាអេលីណាបរស់ហើយអេកញ្ញាអេលីណាគាត់បានជួបគ្នានៅកន្លែងណាហើយចោតមានហើយណាតែមិនបកហើយប្រហែលណាហើយកញ្ញាអេលីណាគាត់បានជួបស្នូកអវ័យបានជួបស្នូកអវ័យទៅកាន់បរស់ម្នាក់ដែរបាទហាន់ទេទៅកាន់ចាហាន់បន 자한번들으면서자우리기모는같이볼게요.인정이는습답선행그러면자선행ឲ្យណាណាគឺ선행ឲ្យចាក់선행ឲ្យពួកយើង습답오케이잡아플레이오케이자잘들으세요 과 읽고 말하기 와 아름다운 여자예요. 뭐 드시겠어요? 비빔밥 하나 주세요. 몇 분이에요? 한 명이에요. 와. 사람이 아주 많아요. 혹시 유명한 식당이에요? 우와. 긴 머리 짧은 치마. 우와. 아름다운 여자예요. 저는 아름다운 여자를 좋아해요. 사람들이 모두 같은 음식을 먹어요. 혹시 맛있는 음식이에요? 예쁜 여자가 혼자 왔어요. 남자친구가 없어요? 음식 냄새가 참 좋아요. 저도 저 음식을 먹고 싶어요. 예쁜 여자가 이쪽을 봐요. 저 음식 이름을 알고 싶어요. 예쁜 여자가 계속 저를 쳐다봐요. 혹시 저를 좋아해요? 저 이름이 뭐예요? 네, 김상우예요. 아, 이 음식이 김상우예요? 아니요, 아니요. 음식 이름은 비빔밥이에요. 자, 한번 들으세요. 이과. 읽고 말하기. 더. 와, 아름다운 여자예요. 뭐 드시겠어요? 비빔밥 하나 주세요. 몇 분이에요? 한 명이에요. 와, 사람이 아주 많아요. 혹시 유명한 식당이에요? 우와, 긴 머리, 짧은 치마. 우와, 아름다운 여자예요. 저는 아름다운 여자를 좋아해요. 사람들이 모두 같은 음식을 먹어요. 혹시 맛있는 음식이에요? 예쁜 여자가 혼자 왔어요. 남자친구가 없어요? 음식 냄새가 참 좋아요. 저도 저 음식을 먹고 싶어요. 예쁜 여자가 이쪽을 봐요. 저 음식 이름을 알고 싶어요. 이 예쁜 여자가 계속 저를 쳐다봐요. 혹시 저를 좋아해요? 저 이름이 뭐예요? 네. 김상우예요. 아, 이 음식이 김상우예요? 아니요. 아니요. 음식 이름은 비빔밥이에요. 네. 잘잘 들었어요? <laughs> 자한번 이제 같이 동역할 거예요. 이제 는는이자뭐 되시겠어요? 따로 그 인천 비싸 와이. 이제 완예다음 그러면 비빔밥 하나 주세요. 이제 송아 비빔밥 먹모뭐촛 그거 모차안뭐안한 그다음에 여기 면분이에요. 따 인천 먹떤 말에 한 명이에요. គឺតម្រិះទេតាមចឹងអ្នកស្រីហ្នឹងគាត់បាទគាត់សម័យសម័យណាវ៉ាវ사람이아주많아요គាត់អោសមនុស្សពិតជាច្រើនខ្លាំងណាស់혹시유명한식당이에요브라이치អាចជូននីทานដើម្បីឲ្យចាំម្នាក់បងថាម៉េចវ៉ាវ김머리짧은주마វ៉ាវ석웨តាមសំពត់ខ្លី 와우, 아름다운 여자예요. 좀래어 보는 게 다만, 어, 다 오, 내 여자들이 어떻게 사아스러워 저는 아름다운 여자를 좋아해요. 그냥 좋아해요. 좋아해이사스러워 자, 아. 자는또말해 <목소리> 사람들이 모두 같은 음식을 먹어요. 혹시 맛있는 음식이에요? 그다면 많은 사람 ពីបរិភពមហោបដូចគ្នាទាំងអស់អញ្ចឹង모토카트គឺដូចគ្នាទាំងអស់៦시마시면음식이예요គឺជាមួយមហោបដែរដែលឆ្ងាញ់មែនប្រហែលជាជាមួយមហោបឆ្ងាញ់មែនអញ្ចឹងបាត់និយាយថាម៉េចဂျេពូនយោច াকা 혼자왔어요អូស្ត្រេលីស ਆ ਮਾ តែម្នាក់ឯងទេ남자친구가없어요ចឹងនិយាយថាម៉េចអត់មានប្រុសហ្នឹងអានេះវាគាត់គិតទៅណាបាទ 그 다음에 잠 음식냄새가 참 좋아요. 저도 저 음식 을 먹고 싶어요. 막큰 마홉은 붙지 씌울 가능다. 언제만 해도 저도 그냥 먹 정냠 마홉 놓다. 저 음식을 하는 마홉 놓나. 자, 지금 그런 거는 걷띠다. 일본여 자가 이쪽으로 가요. 이 장면에 애쓰리가서서 สะ는 សំណឹងមកខាងខ្ញុំយីជុកនិយាយថាមកខាងទឹកខាងខ្ញុំហ្នឹងណាចា저음식이름을알고싶어요.경장스코아는목목ហុកហ្នឹងណានិយាយព្រឹងដល់ជា계속저를저잡아요.និយាយគាត់ស្អូទេរគាត់ឃើញហ្នឹងគាត់ឃើញថាមនុស្សស្រីមនុស្សស្អាតហ្នឹងគាត់សម្លឹងបន្តមកខ្ញុំរហូតនិយាយគឺថាបន្ត 선생님 막 혹시 저를 좋아해요 오빠한 저쪽이 어진 이름이 뭐예요 어 아노 츠모이게다 목목 혹츠모이게네 김상우예요 관리 사람 아노 츠모이게다 내그는얘기하그 김상우 응관슬라네네이 음식이 김상우예요 어뭐목김상우 아니요, 아니요. 음식이름은 비빔밥이에요. 아니, 그 다음에 떼 떼, 맛향네그 주먹 먹는 그 비빔밥, 음~ 자, 지는 것도 그주먹이에 자, 그 다음에, 자, 한번다 같이, 이제 가를 같이 할 거예요. 자, 1번 유명한 식당이에요. 부지고 주니 탕달란버인정 맞아 들려요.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은 질문을 받았을까요? 식당에서 많이 가셨는데 질그을받았을요아인요봐아름다운여자았어요 그럼요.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 네. 그렇게 생각했다고요. 그 생각했어요. 그사람그생각 생각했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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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혹시 맛있는 음식이요? 남자가 말했어요? 여자가 말했어요? 여기. 그죠? 여자가 말했어요. 들려요. 자, 저 음식 이름을 알고 싶어요. 남자가 알고 싶어요? 여자가 알고 싶어요? 그죠? 여자가 알고 싶어요. 이제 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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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저를 좋아해요? 남자가 생각해요? 생각했어요? 여자가 생각했어요? 여자가, 어, 남자가 생각했어요. 그죠? 자, 나, 자, 나, 1번, 색다, 어, 잠깐, 뭐, 읽으세요. 1번, 읽으세요. 하나, 둘, 셋. 네, 아주 잘했어요. 자, 1번, 정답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대답해요 자, 네, 다 같이 읽어요. 하나, 둘, 셋. 식당에서 남자가 비빔밥을 먹었어요. 그쵸? 비빔밥을 먹었어요. 자 2번, 자 읽으세요 2번. 네, 자 정답은 남자가 이리나 씨를 아름다운 여자로 생각했어요. 좀 물어보면은 것같일 이리나, 그 주스 트라이더 아. 자, 이리나 씨는 왜그 음식을 먹고 싶었어요? 하베반치 <몰> 이리나 조쳇 어반 꽌짬 어 므호몬 쯩. 왜냐 하면 사람들이 모두 같은 음식을 먹었어요. 그렇죠? 자, 4번. 이리나 씨가 남자의 음식을 쳐다봤어요. 그렇 이리나 과반 슴릉 므므호 롭바로 누 남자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남자는 혹시 저를 좋아해요라고 생각했어요. 자, 문장문법에는것 뜻한 하지 조전영마이. 자, 5번 읽으세요. 5번. 자, 정답은 이리나 씨는 음식 이름을 물어봤어요. 그죠? 자, 15번. 1번잘 듣고 따라하세요. 잘 듣고 따라하세요. 여기 1번 뭐 드시겠어요? 뭐 드시겠어요? 뭐 드시겠어요? 뭐 드시겠어요? 2번 사람들이 모두 같은 음식을 먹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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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잘했어요. 자, 그다음에 자, 한번 같이 할게요. 같이 한 남자가 혼자 식당에 갔습니다. 그리고 이리나 씨도 혼자 식당에 갔습니다. 그 남자는 생각했습니다. 와, 이응 뭐죠? 이응 뭐예요? 아름다운 여자예요. 머리가 길어요. 짧은 치마를 입었어요. 이리나 씨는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기억 같은 음식을 먹어요. 혹시 이응 맛있는 음식이에요. 음식이에요. 그래서, 리나씨는 남자한테 음식 이름을 물어봤습니다. 남자는 대답했습니다. 이 음식 이름이 비빔밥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한번 지금 한 남자가 계속 비빔밥이에요. 한번 읽으세요. 지금 한라인니 한번 잡았이면 하나, 둘, 셋. 네, 아주 잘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에는 어, 듣고 말하기. 이제 같이, 선생님하고 같이 할 거예요. 자, 바이바이.